돈 많으면 십일 년 더 살아. 유전장수, 무전단명.
소득이 높을수록 오래 건강하게 산다는 속설이 건강보험관리공단 자료 분석 결과 사실로 드러났다. 우리나라 이백오십이 개 모든 지역에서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집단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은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집단보다 크게 낮았다. 소득 격차가 건강 격차로 이어져 얼마나 오래 건강하게 사는지를 결정한다는 불편한 진실이 드러난 셈이다. 한국건강형평성학회는 국회의원회관에서 연토론회에서 우리나라 십칠 개 시도 기대 건강수명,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 집단 간 격차 등을 공개했다. 전국 이백오십이 개 지역을 대상으로 소득 격차가 어떻게 수명 불평등으로 연결되는지를 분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기대수명이란 흔히 평균 수명으로 불리며 올해 태어난 아이가 앞으로 몇 살까지 살 것인지를 보여준다. 건강수명은 기대수명 중 질병이나 부상 등으로 인해 활동하지 못하는 기간을 뺀 지표다. 말 그대로 건강하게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수명을 뜻한다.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 중 기대수명이 가장 높은 곳은 평균 팔십삼 점 삼 세의 서울시였다. 특히 강남구가 팔십사 점 팔 세로 가장 높았다. 반대로 전라남도와 강원도는 기대수명이 팔십일 세와 팔십 점 칠 세로 낮고 소득 수준 간 수명 차이도 컸다. 건강수명 불평등은 기대수명 불평등보다도 더 심각했다. 같은 지역에서 최대 이십일 년까지 차이가 났다. 이 같은 건강수명 격차는 전국 이백오십이 개 모든 지역에서 예외 없이 확인됐다. 질병 유무에서도 소득 수준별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난 셈이다. 건강수명 불평등이 가장 심한 지역은 전라남도 고흥군이었는데 고소득층이 저소득층보다 건강하게 사는 기간이 무려 이십일 년이나 길었다. 광역시도별로는 전라남도에서 건강수명 불평등이 십삼 점 일 년으로 가장 컸고 인천시가 구 점 육 년으로 가장 작았다. 건강수명 역시 서울시가 평균 육십구 점 칠 세로 가장 높았다. 가장 낮은 경상남도와는 오 점 사 세 차이가 났다.